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blend mode dark 영역에 대한 각 항목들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어, 오늘 소개드릴 항목들을 먼저 좀 살펴보면 Subtract, Darken, Multiple, Color Burn, Linear Burn 이렇게 총 다섯 가지고요. 어, 먼저 말씀드리면은 사실 전체 blend mode들 중에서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활용성이 좀 낮고 떨어지는 blend mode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이게 활용성이 떨어지는 이유는 아마 영상을 보시면은 조금 더 잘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바로 파이널 컷 프로로 들어가서 제가 방금 말씀드린 dark mode, dark section들에 대한 항목들을 살펴보도록 하죠.
자, 그럼 먼저 blend mode의 subtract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어, subtract 같은 경우에는 사전적 의미로는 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이를 blend mode에서 말하는 subtract 요걸로 제대로 이해를 하기 위해서는 알지비 모드에 대한 각 항목별 색상값을 알아야 합니다. 근데 복잡해요. 저도 잘 이해 안 되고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선 설명을 위해서 A 영상 base가 있고 이 B라고 하는 영, 합성할 영상이 있다고 칩시다. 그리고 A라는 영상의 알지비 값들이 뭐 백팔, 육십오, 육십오라고 한다면 B는 알지비 값이 영, 이백오십, 이백오십이라고 해보죠. 그러면은 A 이미지의 blend mode를 subtract를 적용해서 어, 만들게 되면은 두 값의 차이 중 이제 A 이미지 값의 R 값, 그러니까 백팔십이죠. 백팔십이 남고 나머지 값은 모두 영으로 변화를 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값이 알지비 값이 빵빵빵인 검은색, 검은색이 빵빵빵이거든요. 지금 보이시죠? 이거를 subtract 합성한 이미지로 사용을 하고 subtract를 적용하게 되면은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해요. 반대로 이게 화이트 색상이라고 한다면 그냥 검은색으로 처리를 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중간값을 연출을 하게 되면 난 분명히 초록색을 선택을 했는데 생존해 있는 값이 이 옆에 있는 값 중에서 약간 그 주황빛이 남기 때문에 보이시면은 이 값 빼놓고 전부 다 자 영으로 만들고 보이시죠? 원래 이 값이 빨간색이 아니라 끝 어쩌면 R 값만 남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현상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저는 분명히 이 약간 형광 파란색을 선택을 했는데 subtract를 적용했을 적에 남는 색상은 빨간색이 돼요. 이를 활용을 하면은 다시 R 값만 남겨두고 G 값과 B 값, 그러니까 green 값과 blue 값을 전부 다 지워볼게요. 빨간색이 됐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어, 두 색상의 차이 값 중에 이제 그 red point 값만 생존해 있고 나머지 green과 blue 값은 전부 다 영이 돼서 결국은 그 값이 화면에 적용이 되는 걸 어, subtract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dark mode입니다. Dark mode는 사전적 의미로는 뭐 어둡게 하다고 실제로도 어둡게 하는 게 일부 맞기는 해요. blend mode 내에서도. 하지만 이거보다는 조금 더 어, 심도 있게 들어가면 좋을 것 같아요. Darken은 A와 B 이미지 중에 더 어두운 색상을 아웃풋하는 것을 말합니다. 더 어둡게 하는 게 아니라 어두운 색상을 아웃풋, 보여주는 거를 darken이라고 하는 거죠.
참고로 두 개의 색상값에서 값이 낮으면 낮을수록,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알지비 색상값이에요. 알지비 색상값에서 그 수치가 더 낮으면 낮을수록 어두운 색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 darken은 이 두 가지 색상값 중에 더 어두운 색상값을 조합하여 결과물을 뽑아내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 지금 보이시면 파란색과 주황색 이미지가 있는데 파란색 값에 darken을 적용시켜 버리면은 이 두 가지 이미지의 합성이 약간 찐녹색으로 연출이 되게 되죠. 예를 들어서 여기에 대한 색상 값을 다시 올리면 조금 더 밝은 녹색이 되고, 무조건 녹색으로 나오는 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바뀔 수가 있어요. 이거를 darken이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앞서 설명드린 subtract라든가 darken 이 두 가지 같은 경우에는 쓰기가 굉장히 난해하고 어려워요. 이유는 알지비 값에 대한 이해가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뭐 어떤 색이 연출될지 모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냥 이해를 돕기 위해서 색깔, 영상, 색깔, 색깔 이런 식으로 배합을 해서 쓰고 있는데, 실제로 영상 대 영상 간의 합성을 이루는 과정에서 subtract, subtract라든가 darken을 사용하게 되면 어떤 값이 노출될지 모르기 때문에 어 약간 사용이, 사용을 했을 때 오묘한 색상을 연출할 수가 있다는 거죠. 뭐 경우에 따라서는 그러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사용하는 것도 나쁜 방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한다만, 일반적인 영상에서는 쓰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multiply입니다. Multiply. Multiply는 뭐 사전적 의미로는 그냥 곱하다라는 의미고, 그냥 이해하기는 쉬워요. 두 개의 영상 클립, 클립들에 포함되어 있는 알지비 색상 값을 이제 곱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때 이제 곱해지는 알지비 두 개의 컬러는 영부터 일로 변환되어 곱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영영영 또는 이오오 색상값은 그냥 반영되지 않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그 높으면 높을수록 알지비 속성값이 숫자가 높으면 높을수록 어두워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multiple을 적용하게 되면 색상이나 영상이 그대로 입혀지는데 약간 조금 더 진해지는 듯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죠? 채도가 좀 떨어져 보이는, 어두워 보이는 느낌의 어, 영상이 연출이 됩니다. 쉽게 말하면 색상 필터를 입혔는데 조금 더 어둡고 칙칙해지는 느낌의 색상 필터를 입힌다, 뭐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은 한 번에 설명을 드릴게요. Color burn과 linear burn. 어, 이게 사실 설명하기는 제일 쉽죠. Color burn은 어둡게 하고 채도를 증가시키고 contrast를 증가시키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합성할 B의 색상보다 더 어둡게 만들지만 어, 채도와 대비가 증가하는 효과를 보이고, linear burn은 color burn과 비슷한데 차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contrast를 증가시키지 않고 어둡게 하고 채도만 증가하는 이 두 가지만 적용되는 것을 말해요. 어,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일단 어두워졌죠. 원래 영상이 두 가지 영상을 합성을 하는데, 원래 위에 있던 합성할 영상은 검은색 배경에 flare 효과가 일어나는 효과인데요. 이 상태에서 color burn을 찍으면은 기존 영상이 가지고 있던 어두운 색감, 어두운 게 그대로 연출이 되고, 그리고 그 외 부분에 대한 채도가 확 증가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ontrast를 높였기 때문에 이 물결의 흰색 잔향들이 뚜렷하게 보이죠. 반대로 이거 같은 경우는 linear burn. Linear burn은 사실 이거랑 크게 차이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이것도 linear burn으로 교체를 해서 살펴보면 흰색 그 느낌, 그러니까 물결의 잔향들, 디테일한 부분들이 전부 다 사라지죠. 컬러본과 비교했을 때, 그죠? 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영상 전체적으로 이 어두운 영역, dark 영역에 포함되어 있는 항목들은 이용하는 편은 아니에요. 쓰기도 어렵고 좀 난해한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보통은 이러한 두 가지, 그러니까 뭐 flare 효과라든가 기타 이미지를 합성할 때는 보통 뒤에 배경이 검은색이거든요. 이 검은색을 조금 더 잘 활용하기 위해서 light, 밝은 영역에 있는 모드들을 하나씩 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적합한 blend mode를 찾게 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dark mode보다는 어, light에 있는 세션들의 항목들을 더 많이 이용한다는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이 blend mode 차례에는 light 항목에 있는 세션들에 있는 각 항목들을 이런 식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의 파이널컷프로강좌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When you're feeling down on your luck, you're